출애굽 일 세대의 불순종으로 인한 광야 사십 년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이 세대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이 세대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시도록 하기 위해 에돔 족속이 사는 세일 지역과 모압 족속이 사는 아르 지역으로 올라가라 말씀하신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지역을 지날 때 어떻게 그 족속들을 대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에돔 족속 지역을 지날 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 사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너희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돔 족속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두려워하는 에돔 족속들과 다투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양식을 먹거나 물을 먹을 때에도 사서 먹고 마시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세일산과 그 지역을 에돔 족속에게 기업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원칙은 에돔 족속뿐만이 아니라 모압 족속의 지역을 지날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부터 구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은 철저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은 이방 민족인 에돔 족속과 모압 족속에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실 뿐만이 아니라 에돔과 모압 족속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특별하게 거룩하게 하시고 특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지만 뿐만 아니라 에돔과 모압 족속도 사랑하시고 그들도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모압과 에돔 족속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참 신이심을 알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에돔과 모압이 거주하는 지역도 처음부터 그들의 것이 아니었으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주어진 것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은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일 것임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분의 자녀들을 친히 보살피시며 인도하실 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의 삶도 그분의 통치와 보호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있습니다. 그 어떤 일도 하나님의 허락하심과 하나님의 섭리 없이 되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지금도 변함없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이루어집니다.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오늘 에돔과 모압 족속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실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로부터 에돔과 모압 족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인생이 달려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 신실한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며 하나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서는 출애굽 일 세대가 광야 생활 중에 다 죽게 된 사실과 함께 모압과 에돔의 경계에 있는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말씀하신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압과 에돔의 경계를 구분짓는 세렛 시내를 건너면서 길었던 광야 생활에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출애굽을 하고 이 년째 되는 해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시작된 광야 생활도 어언 삼십팔 년의 세월이 흘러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니 그 광야 생활을 통해 이스라엘의 출애굽 일 세대들은 다 죽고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출애굽 이 세대가 비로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빠르게 성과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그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닌 다른 이들을 통해서 그분의 일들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가치에 매몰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겠다고 약속, 약속하셨음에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자꾸만 미루고 있는 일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한 사람을 통해 교회를 회복시키시며 나라와 민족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하루를 주시고 말씀을 통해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뜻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사십 년의 광야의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그 주님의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뿐만이 아니라 이방 민족인 에돔 족속과 모압 족속까지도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도 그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우리 인생을 지키시고 붙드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만 신뢰하며 섬기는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십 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출애굽 일 세대는 다 죽고 이제 출애굽 이 세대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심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하고 있는 모습이 있다면 회개하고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의 신실하신 그 말씀만을 신뢰하며 순종함으로 교회를 새롭게 하며 나라와 민족을 새롭게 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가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오늘 하루와 평생의 삶이 순종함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